반갑습니다. 이상원TV의 이상원 교수입니다. 목회자와 성도의 고민, 교회 운영 어떻게 할까요? 목회자 청빙 문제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이 제기되었습니다. 담임 목사님의 은퇴가 얼마 남지 않은 교회의 수석 부목사입니다. 청빙위원 중 몇 분이 찾아와 어떻게 후임 목사님을 청빙해야 하는지, 또 다른 교회의 담임 목사님을 청빙해도 되는지에 관해 묻습니다. 그리고 청빙위원 한 분은 제가 지원하면 적극적으로 돕겠다고 말하는데 여러 마음이 듭니다. 하나님의 은혜 중에 후임 목사님 청빙이 진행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clears throat> 이 질문에 대한 저의 답변입니다. 청빙과 관련하여 한국교회가 빈번히 겪는 어려움을 전형적으로 보여주는 한 교회의 실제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서울의 A교회는 400명에서 500명의 성도가 모이는 중형교회였습니다. A교회의 담임 목사가 사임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는 장로들의 지도하에 후임 목사를 청빙하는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장로들은 자격을 갖춘 훌륭한 후임 목사를 청빙한다는 각오를 단단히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후임 목사를 청빙하는 과정에서 심한 후유증을 겪어야 했습니다. 후유증은 두 가지 면에서 나타났습니다. 하나는 이 교회 수석 부목사의 선택과 관련되었습니다. 수석 부목사는 어린 시절부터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했고 청년부 시절에 소명받고 신학대학원에 진학했습니다. 동시에 본교회의 교역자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이 부목사는 10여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교회를 섬겨 수석 부목사가 되었습니다. 이분은 다른 어떤 교역자보다도 교회 사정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후임 인선을 할 때가 되자 친밀한 관계에 있는 교인들이 이 부목사에게 후임 목사 후보로 지원하라는 권고를 했고, 어려움에 처한 교회를 외면할 수 없었던 그는 후임 목사에 지원했습니다.
그러나 뜻밖의 장로들이 그의 후임 목사 지원을 강하게 비판하기 시작하면서 그를 지지하는 성도들과의 갈등이 시작되었고 결국 그는 교회를 떠났습니다. 현재 이 수석 부목사가 소속된 교단에서는 부목사가 현재 섬기고 있는 교회의 담임 목사로 지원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으나 당시만 해도 그런 제한 조건이 없던 때였습니다. 다른 하나는 그 후 교회의 청빙을 받고 위임 목사로 후임한 후임 목사를 둘러싸고 전개되었습니다. 서류 심사를 거쳐 엄선된 4명의 후보자로부터 설교를 한 번씩 들은 후에 교인들은 한 후보의 탁월한 설교에 반하여 주저없이 선택했고 그 후에 위임 예배까지 일사천리로 진행되었습니다. 문제는 위임된 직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후임 목사의 경박하고 거칠고 정직하지 못한 성품이 드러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이 교회에 출석하는 한 초신자가 우연히 인터넷에서 유명한 대형교회 목사의 설교를 듣다가 설교 내용이 본교회 담임 목사의 설교와 똑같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성도는 담임 목사의 모든 설교가 표절이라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다 후임 목사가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여성도를 성추행한 일이 드러나 바로 해임되었습니다. 많은 한국교회가 후임 목사 청빙에 실패하여 후유증을 겪고 있습니다. 잠시 후유증을 겪다가 다시 안정되는 교회도 있지만 교회 성도들이 청빙 과정에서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 급격하게 위축되어 버리는 교회도 많습니다. 선임 목회자의 기도와 수고 그리고 성도의 희생적인 헌신 위에서 천신만고 끝에 아름답게 일구어 놓은 탄탄한 교회가 청빙 실패로 순식간에 속절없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는 것은 참으로 안타깝고 안타깝고 가슴 아픈 일입니다. 청빙 실패로 인한 성도의 상처와 이로 인한 교회의 위축이 현재 한국교회의 성장을 가로막는 커다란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새로운 교회를 개척하여 세워가는 일도 어려운 일이지만 탄탄하게 성장한 교회를 깨뜨리지 않고 잘 유지 관리하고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터전 위에서 성장시켜 나가는 일도 힘들고 힘들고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면 교회는 어떻게 청빙 과정을 진행해야 실수 없이 원활하게 좋은 후임 목사를 맞이할 수 있을까요? 청빙을 받은 교역자는 어떤 마음가짐으로 청빙에 임해야 교회를 건실하게 성장시킬 수 있을까요? 먼저 청빙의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교인의 담임 목사 청빙권은 다양한 교회 정치 체제 가운데 성경이 제시하는 교회 정치 구조를 가장 충실하게 반영하고 있는 장로주의적 민주주의 정치 체제의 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로주의적 민주주의 정치 체제에서는 담임 목사를 선택할 수 있는 권리가 전적으로 지교회의 교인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물론 목사는 노회 소속이기 때문에 청빙을 받는 과정에서 노회의 행정 지도를 받지만 노회의 행정 절차는 지교회가 청빙위원회를 구성하여 청빙 조건을 정하고 공동의회에서 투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선정하는 자율적인 과정을 뒷받침해주는 역할을 할 뿐입니다. 교인이 담임 목사를 선택하는 청빙 방법에는 부작용이 따를 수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컨대 담임 목사에 대한 대우에서 교회마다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이 같은 차이는 목회자들 사이에 위화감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청빙을 잘못하는 경우에 그 부작용을 감당하기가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 로마 가톨릭 교회나 감리교, 일부 개신교 교단에서 하는 것처럼 교단의 중앙집행부에서 인사권을 가지고 목사가 한 교회에서 근무하는 기간을 정해주고 그 기간이 지나면 근무지를 이동시키는 순환근무 시스템을 도입하는 것이 바람직할까요? 담임 목사 선정 권한을 교단이 행사하는 것은 지교회에 주어진 가장 핵심적인 권한을 박탈하는 것이기 때문에 장로주의적 민주주의 정치체제를 유지하는 한 도입되기 어렵습니다. 다만 노회나 총회가 담임 목사 대우에 대한 청빙 가이드라인을 참고로 제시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소개한 A교회의 경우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G교회의 교인에게 주어진 가장 크고 중요한 권한이 실효를 거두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교인이 청빙 후보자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를 거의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결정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청빙 후보자에 대한 사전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공개 모집을 하면 청빙 후보자에 대해서 파악할 수 있는 길이 서류 심사와 인터뷰 그리고 한 번 정도의 설교를 들어보는 것이 전부입니다. 이 방법으로는 후보자의 실제 생활이나 교회 봉사 과정을 파악하기 어려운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영적이고 도덕적인 자질도 제대로 파악하기 어렵습니다. 이런 것들은 서류에 나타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한두 번의 인터뷰나 설교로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목회 업무 수행의 필수적인 요소들인 자기 힘으로 설교를 준비하는 능력, 행정 업무 수행 능력, 사회적 관계를 맺어가는 능력 등은 한 번의 설교만으로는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따라서 청빙 후보자를 공개 모집하는 경우에 교인들의 선택권이 명목상의 권리에 그칠 공산이 큽니다. 이 문제를 극복하는 방법은 없는 것일까요? 관건은 교인들이 청빙 후보자의 영적, 도덕적, 기술적 자질과 능력에 관한 정보를 실질적으로 파악할 수 있느냐 하는 것인데, 이를 위해서는 다년간 청빙 후보를 관찰하고 함께 생활해본 경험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다음과 같은 청빙 방법이 고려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어디까지나 하나의 제안이지 각 교회마다 특수한 사정이 있고 또 형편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절대적으로 옳은 그런 방법으로 그렇게 제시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청빙 후보를 본 교회에서 다년간 봉사해본 경험을 가진 교역자군에서 선택하는 것입니다. 교인들이 교역자와 한 교회에서 함께 생활하며 지켜보면 매우 정확하게 그의 영성이나 인품, 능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검증된 부교역자 가운데 다른 교회로 옮겨서 그 교회에서도 역시 무리 없이 사역을 잘하고 있는 사람을 후보로 선정하는 것입니다. 만일 본 교회에서 현재 다년간 사역하고 있는 부교역자로서 영성이나 인품이나 능력에 있어서 인정을 받고 현 담임 목사와 교인들이 후임 목사로 청빙하기를 원하는 경우에는 그 부교역자로 하여금 본교회를 사임하게 하고 다른 교회로 보내 일정 기간 사역을 하도록 하고, 그때도 후임 목사로 청빙하고자 하는 생각이 유지되면 청빙 후보로 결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교인들은 실질적으로 청빙 후보에 대한 신뢰할 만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안정적으로 훌륭한 후임 목사를 영입할 수 있습니다. 오랜 역사를 가진 부산에 있는 한 대형 교회와 서울에 있는 한 중형 교회가 이런 방법으로 후임 목사를 원활하게 청빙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청빙받은 목회자의 마음가짐에 대해서 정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목회자를 청빙할 때 교회는 청빙하는 목사에게 매월 지급할 사례비의 규모와 주거 방식 등에 대한 조건을 정해서 청빙받는 목회자에게 제시한 후에 동의를 얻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경우 어느 정도 수준의 대우를 하느냐 하는 것은 지교회의 형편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어떤 일률적인 수준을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재정이 넉넉하고 너그러운 교회는 넉넉하게 사례비를 책정할 것이고, 재정이 넉넉하지 않거나 교인들의 마음에 여유가 없는 교회는 인색하게 책정할 것입니다. 청빙 받는 목회자는 교회가 기본적인 생계를 보장해주는 정도에서 벗어나지 않는 한 어떤 수준에서 지원 규모를 정하든지 감사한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태도를 갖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목회자는 언제나 자기 자신의 안위보다는 연약한 교인들의 입장을 먼저 배려하고 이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마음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목회자 자신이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더라도 교회의 안위, 교인들에게 시험거리를 안겨주지 않겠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청빙받는 목회자 입장에서는 매우 억울할 수도 있는 청빙 조건을 불평 없이 묵묵히 받아들여 훌륭하게 목양하고 있는 두 교회의 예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서울의 B교회는 당시 외국에 체류하고 있었던 기흑 목사를 담임 목사로 청빙하는 과정에서 청빙 조건들 가운데 하나로 외국에서 한국으로 돌아오는 데 필요한 항공료와 이사 비용을 모두 부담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기욱 목사는 이 약속을 신뢰하고 일단 자비로 모든 비용을 감당해 귀국하여 B교회에 부임했습니다. 그러나 교회에 부임한 지 몇 년이 지나도록 교회는 아무런 해명도 없이 항공료와 이사 비용을 지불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는 교회에 부임한 이후에 이 사안에 대하여 한 번도 말하지 않고 교인들을 사랑하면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사례는 좀 극단적인 경우에 속합니다.
C교회는 원래는 많은 숫자가 모이는 교회였으나 교회 갈등을 겪으면서 대부분 나가고 약 20명 정도의 교인이 남았습니다. 담임 목사가 정년으로 은퇴를 하자 C교회는 니은 목사를 후임 목사로 청빙했습니다. 그런데 청빙 조건이 은퇴 목사에게는 아파트 한 채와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월 200만 원을 지원해 주기로 한 반면 후임 목사에게는 교회 안에 있는 사택에 거하도록 하고 사례금은 전혀 지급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상식적으로 말이 되지 않는 불평등한 조건이었습니다. 은퇴 목사를 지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무 목사도 생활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후임 목사의 사례금은 후임 목사가 교회를 부흥시켜서 교인 숫자가 늘어나면 그때 형편에 맞게 책정한다는 것이었는데 니은 목사는 너무도 불평등한 이 조건을 흔쾌하게 받아들였습니다. 니은 목사는 은퇴 목사를 깍듯이 예우하면서 열심히 전도하고 심방하고 제자훈련을 시켰습니다. 교회 사역을 시작한 지 몇 년이 지나지 않아 성도들의 숫자가 늘어나자 니은 목사는 교회에 사례금을 책정해 줄 것을 요청해서 지금은 은퇴 목사와 동등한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담임 목사에서 담임 목사로 청빙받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담임 목회를 하는 도중에 다른 교회로부터 담임 목사 청빙 요청을 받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부교역자로 재직하는 도중에 담임 목사 청빙을 받는 경우는 마음에 아무런 거리낌 없이 청빙에 응할 수 있고 또 적극적으로 청빙에 응해야 됩니다. 그러나 담임 목회를 하는 도중에 다른 교회로부터 청빙을 받는 경우 청빙에 응하는 것은 좀 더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교역자의 사역지 이동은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는 경우도 있고 또 교회와 목회자의 불가피한 사정에 기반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떤 획일적인 원칙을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담임 목회자가 다른 교회의 청빙에 응하고자 할 때는 자신이 담임 목회자로 위임받을 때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한 약속을 되새겨 봐야 됩니다. 그는 담임 목회자로 위임받을 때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는 한 자신을 담임 목회자로 받아들이는 교회를 위해서 평생을 바쳐서 헌신하기로 다짐합니다.
이 약속 안에는 자신이 섬기는 교회보다 더 크고 좋은 교회가 자신을 청빙한다 해도 이 청빙에 응하기보다는 자기를 담임 목사로 받아들인 교회를 위해서 여일한 태도로 충성스럽게 섬기기로 한 다짐이 들어있음이 분명합니다. 그것은 무엇보다도 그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한 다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더 좋은 조건을 갖춘 교회가 자신을 청빙할 때 이 청빙에 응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한 서약을 스스로 깨뜨리는 것은 아닌지, 자기 자신의 마음속에 일종의 야망이 작용한 것은 아닌지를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형편에 맞는 교회에서 행복하게 목회를 잘 하고 있던 목회자가 조금 더 큰 교회로 옮겼다가 예상치 못했던 심각한 갈등에 휘말려서 힘든 시간을 견뎌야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지교회는 담임 목사 청빙의 권리라는 특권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깊이 감사하면서 교인들이 목회자에 대한 정보를 충분히 파악한 상태에서 실질적으로 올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해야 합니다. 동시에 청빙받은 목회자는 청빙에 필요한 질서와 윤리적인 원리를 준수함으로써 청빙 단계에서부터 교인들의 모범이 되어야 합니다. 이런 신중함을 통해서 장로주의적인 민주주의 정치 체제가 제공하는 보물과 같은 교인들의 목회자 청빙권의 정신을 바르게 살려나가야 할 것입니다.